안녕하세요. 그라냐티비의 그라니아입니다. 오늘은 일반 동사에 대해서 한번 해볼 건데요. 음, 영어 문장에는요, 하나의 주어와 하나의 동사가 필요합니다. 이때의 동사를 우리는 본동사라고 불리고요. 이 본동사를 꾸며주는 동사를 우리는 helping verb, 조동사라고 불려집니다. 그러면 일반 동사는 뭘까? 본동사에는요, 비동사와 일반 동사로 나뉘어지는데요. 비동사는 우리가 이미 배웠죠? am, are, is. 이게 비동사가 되는데요. 이 am, are, is를 뺀 나머지 동사를 일반 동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먹다는 eat, 달리다 run, 뭐 걷다 walk와 같은 것들이 일반 동사가 되는 거죠. 어, 일반 동사는요, 주어에 따라서 동사의 모양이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경우에 동사의 모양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반 동사는요, 문장을 완성하려면 하나의 주어와 하나의 본동사가 반드시 있어야 하죠. 이때 우리 동사를 비동사를 뺀 나머지 동사를 일반 동사라고 부를 거예요. 조동사는요, 어, 본동사 앞에 들어가서 본동사를 꾸며줄 수 있고 또 조동사가 본동사를 꾸며줄 때는 항상 본동사는 동사 원형을 쓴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요. 지난 시간에 우리 can이나 may가 들어가면서 뒤에는 항상 동사 원형이 왔죠. 그 말을 지금 풀어서 설명한 거예요. 어, 일반 동사는요, 주어에 따라 동사의 모양이 변하는데요. 주어가 일 인칭인 I나 일 인칭의 복수인 we, 그리고 이 인칭인 you, 그리고 you의 복수도 you입니다. 그죠? 그리고 삼 인칭에서도 복수인 they일 때는요, 동사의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동사 원형을 쓰시면 되는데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삼 인칭 단수 she나 he나 it 일 때는 동사에 s나 이에스를 붙여주십니다. 그러면 그라냐, <clears throat> 만약에 she나 he나 it이 아니라 그라냐나 John이나 뭐 Sally나 이런 이름일 때는 어떡하나요? 그럼 생각해 보시면 그라냐는 여자니까 우리가 대명사로 바꿔보면 she가 되죠. 아, 그럴 때는 이 Sally는 삼 인칭 단수에 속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동사에 s나 이에스를 붙여주셔야겠죠. 음, 어떤 동사에 이에스를 붙일까를 한번 따져본다면요. 대부분의 동사에는요, 그냥 s를 붙이시면 돼요. 그래서 comes, 오다, 먹다의 eat, 자다의 sleeps, 만들다의 makes와 같이 대부분의 동사는 s를 붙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S H, C H, O, S, X로 끝나는 단어에는 이에스를 붙이게 돼요. 단어 중에서 에스에이치로 끝나는 단어, 끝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finish가 있고요. 씨에이치로 끝나는 단어 보다의 watch, 가다 또는 하다와 같은 go나 do와 같이 o로 끝나는 동사도 이에스를 붙여주고요. 그리워하다 또는 놓치다의 miss도 이에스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고치다의 fix라든지 아니면 섞다의 mix와 같은 x로 끝나는 단어에도 이에스를 붙여줍니다. 그럼 대부분의 동사는 s를 붙이기 때문에 이에스를 붙이는 경우 sh, ch, o, s, x로 끝나는 단어들을 주의하셔야 되겠죠. 세 번째, 자음 플러스 y일 때는 y를 i로 바꾸고 이에스를 한다. 자, 자음과 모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요. 영어에서의 모음은 A, E, I, O, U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이 모음을 뺀 나머지 알파벳을 우리는 자음이라고 합니다. 자음에 y가 왔을 때는 i로 바꾸고 이에스를 한다. 그래서 단어를 보자면요. cry와 같은 거, 그리고 fly와 같은 경우는 y를 i로 바꿔주고 이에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피아노를 치다의 play, 그리고 어떤 운동 경기를 하다의 play는요, 에이와이로 끝이 나죠. 모음 플러스 y이기 때문에 y의 변화가 없이 그대로 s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다음, 불규칙한 변화가 있어요. have의 삼 인칭 표시는요, haves가 아니고 has로 변한다는 것도 함께 알아두세요. 그러면 정리 한번 해볼까요? 일반 동사는 비동사를 뺀 나머지 동사를 우리는 일반 동사라고 할 거고요. 주어가 일 인칭일 때, 이 인칭일 때, 복수일 때, 즉 I일 때, you일 때, we나 they일 때는 동사 원형을 씁니다. 하지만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he나 she나 it일 때는 동사에, 그렇죠, s나 이에스를 붙입니다. 그러면 이에스를 붙이는 경우를 한번 볼게요. 단어 끝이 어떻게 됐었죠? sh, ch, o, s, x로 끝나는 단어 뒤에는요, 이에스를 붙인다는 것. 그리고 자음 플러스 y일 때는요, y를 i로 바꾸고 이에스를 붙인다는 것도 같이 정리해 두세요. 자, 불규칙 동사도 있었어요. have라는 동사는요, 그렇죠, has로 변한다는 것 같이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주어에 따라 동사가 변하는 모양을 문제 속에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면서 정리하겠습니다. 어, 일 번에서 육 번까지의 문장이 있는데요. 제가 문장 끝에 동사를 따로 다 적어놨어요. 이 동사를 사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셔야 되는데 주어에 따라서 동사가 변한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화면을 잠깐 멈춰주시고 동사의 변화를 한번 체크해 봐주세요. 자, 문제 풀어보셨나요? 그러면 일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들은 저녁을 먹은 후에 산책을 한다. They, 어, they라는 삼 인칭 복수가 왔으니 동사는 그대로 take가 와야겠죠. 그래서 they take a walk after dinner 이 됩니다. Number two, 그녀는 친구가 많아요. 자, she라는 삼 인칭 단수가 주어가 왔어요. have는 불규칙 동사였죠. 어떻게 변하죠?
Has로 변한다는 것. 그래서 she has a lot of friends가 된다는 것 체크해 주시고 삼 번. 그는 그의 부모님을 그리워합니다. He가 주어예요. 그러면 miss가 s로 끝났으니까 그렇죠. Misses, es를 붙여주시고 he misses his parents가 됩니다. Number four. 만약에 아기가 여러 명이라서 babies라고 y가 i로 변하고 es인 명사의 복수형이 왔다면 동사 원형이 와야 하지만 지금은 the baby, 한 명의 아기예요. 그러면 cry는요? 그렇죠. Y가 i로 변하고 es를 붙여주시고 the baby cries every night 됩니다. five. Sally는요, 버스를 타고 학교를 갑니다. Sally는 곧 she라는 삼 인칭 단수가 돼요. 그래서 go가요, goes로 변해야 되죠. Sally goes to school by bus가 됩니다. Number six. 그라니아는요, 아침에 빵을 삽니다. 그라니아는 곧 she니까 아, buy에 s를 붙여야겠구나. 그런데 y를 i로 바꾸려고 보다 보니까 u라는 모음이 왔어요. 모음 플러스 y는 y의 변화가 없죠. 그래서 buys 그대로 쓰시고 Grania buys bread in the morning이 됩니다. 자, 그러면 문장 한 번씩 읽어볼까요? <clears throat> Number one. 그들은 저녁을 먹은 후에 산책을 합니다. 산책하다 take a walk도 같이 한번 봐주시고 They take a walk after dinner. They take a walk after dinner. Number two. 그녀는 친구가 많아요. She has a lot of friends. She has a lot of friends. Three. 그는 그의 부모님이 그리워요. He misses his parents. He misses his parents. Four. 그 아기는 매일 밤 울어요. The baby cries every night. The baby cries every night. Five. 셀리는 학교에 버스를 타고 갑니다. Sally goes to school by bus. Sally goes to school by bus. Number six. 그라니아는 아침에 빵을 삽니다. Grania buys bread in the morning. Grania buys bread in the morning. 자, 오늘은 일반 동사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일반 동사는 그렇죠. 본동사는 비동사와 일반 동사로 나뉘어지는데 비동사를 뺀 나머지를 우리는 일반 동사라고 할 것이에요. 어, 이 일반 동사는요, 주어에 따라서 동사의 모양이 변하는데요. 주어가 삼 인칭 단수, he나 she나 it일 때는 동사에 s나 es를 붙인다라는 것. es를 붙이는 경우 sh, ch, o, s, x로 끝나는 단어에는 es를 붙인다라는 것. 자음 플러스 y일 때는 y를 i로 바꾸고 es 붙이고 그렇죠. Have라는 불규칙 동사는 has로 변한다는 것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우리는 일반 동사 이 탄이라고 해서요. Affirmative, 긍정문과 negative, 부정문도 만들어 보고요. 그리고 question, 의문문까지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어떤 경우에 동사가 변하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Bye bye.